주식을 하는 목적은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함이고 돈을 버는 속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한 이십 년 묻어나서 열 배 먹는 것도 꿈 같은 일이지만 다 죽고 나서 주식 열 배 올라봤자 말짱똥입니다. 빠른 시간에 수익을 실현하는 모든 이의 로망은 단타로 가능하기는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하지만 현실은 상위 일 퍼센트를 제외하고 모두 시궁창이지요. 특히 단타는 도박과 같아서 조금만 더하면 될 것 같은데라는 믿음이 계속 남아있어 개털리기 전까지는 쉽게 뛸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제낄 수는 없으니 개털림의 아픔을 견딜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매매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백만 원 정도면 물론 아프지만 한 삼 일 정도 울고 나면 회복될 것 같습니다. 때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전날 상한가를 쌓던 시공테크를 매수하기 위해 장이 열리기까지 심호흡을 하며 대기합니다. 시공테크는 이재명 관련주로 전날 씨에스 나우아이비와 함께 사이좋게 상한가를 때렸습니다. 이재명 테마주는 이외에도 에이텍, 에이텍티엔, 토탈소프트, 동신건설 등등 수두룩 빽빽입니다. 시공테크는 경기도 성남에 위치하고 있고 자회사인 시공미디어의 곽덕훈 부회장이 성남 창조경영 씨이오 포럼의 운영위원으로 있어 이재명 테마주로 묶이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 묶이는 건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재명 테마주라고 생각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증명은 상한가가 합니다. 아무리 치킨값을 벌기 위해 단타를 친다지만 그래도 개잡주에 내 작고 소중한 돈을 넣을 순 없습니다. 시공테크는 전시 문화사업을 하는 업체입니다. 왠지 모르지만 이것만으로 회사가 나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대퇴부에 꽂힙니다. 쌍팔년도에 창업해서 서울올림픽 레이저쇼, 거제 포로수용소 테마파크, 국립과학관, 각종 엑스포 주재관을 수행했다고 하네요. 재무구조 좋고 쥐꼬리만큼이지만 배당도 주네요. 장 시작하고 살짝 내려가다 다시 상승 추세 보일 때 팔천육백 원에 팔십삼 주 매수합니다. 직접 매도한 건 오만 잡생각이 관여하여 자동 매도 걸어 청산합니다. 최대한 감정을 배제해야 합니다. 치킨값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구천이백팔십 원에 매도하였으며 칠 점 육삼 퍼센트 오만 사천사백오십구 원 수익입니다. 이후 쭉쭉 올라가 상한가 근처까지 갔지만 최대한 쿨한 척하며 잊어버립니다. 사월 십이일 상한가를 때린 종목 중 디앤씨미디어와 위즈코프를 다음날 매매 대기 종목으로 간택하였습니다. 위즈코프는 윤석열 테마주로 엮이면서 디앤씨미디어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미국 웹툰 플랫폼 업체를 인수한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때립니다. 카카오가 인수하는데 디앤씨미디어는 왜 올랐는고 하니 디앤씨 이 대 주주가 카카오페이지였습니다. 디앤씨는 카카오페이지를 통해 매출의 절반 이상을 올린다고 합니다. 윤석열 테마주야 당연히 핫하고 웹툰 관련주도 만만치 않게 최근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월 십사일 위즈코프는 동시호가가 늦어져 인내심이 허락지 않아 먼저 오픈한 디앤씨미디어를 오만 육천삼백 원에 열여덟 주 매수합니다. 디앤씨미디어는 웹소설과 웹툰 콘텐츠를 제작하고 유통하고 있으며 시장이 커지면서 구조적 수혜를 입고 있습니다. 주가도 근 이 년 동안 세 배 가까이 올랐네요. 도대체 이런 주식 미리미리 안 사놓고 뭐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자마자 훅 떨어져 식겁했으나 다행히 쭉쭉 올라가죠. 육만 칠백 원에 매도하여 칠 점 오사 퍼센트 칠만 육천삼백칠십팔 원 땡깁니다. 사월 십육일은 휴온스글로벌이 상한가를 때립니다. 상한가는 모두 좋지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곳은 그룹을 지어 떼거지로 움직이는 상한가가 으뜸입니다. 대선 테마주, 백신 테마주, 진단키트 테마주 등등 특정 주제에 해당하는 기업이 같이 움직이는 경우입니다. 휴온스글로벌을 주축으로 한 컨소시엄이 러시아 국부펀드 측과 스푸트니크 V 백신 생산을 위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있는 휴메딕스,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휴온스글로벌이 모두 강세를 보입니다. 스푸트니크 V는 세계 최초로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승인을 받았습니다. 사월 십구일 오만 육천 원에 스물세 주 매수하였습니다. 당일 윗동침 물려 살짝 불안했으나 다행히 다음날인 이십일 칠 점 사 퍼센트 먹고 아름답게 안녕합니다. 사월 이십육일 휴마시스 매수합니다. 휴마시스는 이천 년 설립한 체외 진단 생산기업으로 산부인과, 심혈관, 암질환 등에 사용되는 분석 장비와 검사 시약 등을 생산 판매하는 업체이나 이천 년 코로나 이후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면서 매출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고통이 누군가에겐 행복입니다. 인생은 제로섬 게임인가 봅니다. 작년 유월 랩지노믹스, 씨젠, 수젠텍 등과 함께 진단키트 테마주로 한창 잘나가다가 팔월 고점 찍고 꼬꾸라졌고 최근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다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삼일 자가검사 키트 조건부 허가의 상한가를 때려 다음 거래일인 이십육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매우 상승세가 가파라 불안한 감이 있으나 지난 팔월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매수하였으며 삼 퍼센트만 먹고 잽니다.